기획에 발을 들이고 싶은 분들께 오늘 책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고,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높은 커리어를 쌓아갈 수 있도록, 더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있도록 더욱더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2020년은 콘텐츠의 시대입니다. 대표적인 플랫폼인 유튜브만 하더라도 1분마다 400시간이 넘는 콘텐츠가 업로드되고 있고요. 전 세계 이용자 수도 매월 17억 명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기존 레거시 미디어에서 나오는 콘텐츠까지 합치면 그 양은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죠. 하루 중 눈을 뜨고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콘텐츠에 둘러싸여 있다고 해도 절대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콘텐츠의 시대에서 기획만큼 대중화된 단어가 있을까요? 이 프로그램은 뭔가 기획이 조금 아쉬워. 저 콘텐츠는 도대체 무슨 기획 의도를 가지고 만들었는지 이해할 수 없어라는 말을 저희는 너무 흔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기획과는 1도 관련 없을 것 같은 사람들이 이번 기획은 좀 크리에이티브하게 한번 만들어봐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기획이 뭔지도 모르겠고 크리에이티브라고 말하는 저 사람은 저한테 왜 저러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역설적인 상황이 펼쳐진 거예요. 누구나 기획을 말하는데 기획이란 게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거의 없고 그걸 설명해주는 사람은 더더욱 없어요. 진짜 미치고 환장할 노릇입니다. 기획력이란 게 나한테 필요한 역량이란 건 알겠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누가 좀 와서 알려줬으면 좋겠어. 아마도 이게 모두가 하고 싶었을 말이고 저 역시 그와 비슷한 고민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런 저에게 9회 말 투아웃 무사 만루에 등판하는 든든한 마무리 투수 같은 책 한 권이 찾아왔는데요. 바로 2014년에 출간됐던 기획은 2형식이다 라는 책입니다. 책이 등장해서 실망하셨나요? 혹시 여기서 포기할 건 아니죠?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오늘 책 기획은 2형식이다가 말하는 기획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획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사람들한테 기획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아마 대다수 사람들은 문제 해결이라고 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책에서도 PS 코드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거시적으로 바라보면 책 역시 이 범위를 크게 벗어나진 않습니다. 다만 안타까운 건 대다수 사람들은 문제 해결에만 초점을 맞춘다는 점인데요. 실제 문제 해결에 담겨있는 뜻이 문제와 해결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러다 보니 뭘 좀 만들어 보겠다고 모인 자리에서조차 괜찮은 아이디어 좀 내봐 라는 말로 회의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상 문제는 거들떠보지도 않은 채 문제 해결책을 찾는 데만 급급해서 에너지의 70에서 80%를 투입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와 다르게 오늘 책 기획은 2형식이다는 제대로 된 문제 설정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문제 설정과 해결책을 50대 50으로 맞추는 수준이 아니라 제대로 된 문제를 설정하는데 70에서 80% 에너지를 투입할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문제만 제대로 설정하면 그에 따른 해결책은 상식적으로 뒤따라온다는 게 책의 설명인데요. 왜냐하면 해결책 그 자체는 문제 안에서 쉽게 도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회의를 시작하는 말도 괜찮은 해결책 좀 내봐가 아니라 우리가 해결해야 하는 문제는 뭐지로 바뀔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해결책을 찾는 것보다 제대로 된 문제를 설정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럼 제대로 된 문제 설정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회의에 나가서 문제를 말해야 하는 건 알겠는데 그렇게 하려면 일단 내가 문제를 설정할 수 있어야 하잖아요. 이를 위해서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문제의 현상, 두 번째는 문제의 사실, 세 번째는 문제의 본질입니다. 이 세 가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이것들을 도출하는 방법만 알게 되면 문제 설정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문제의 현상은 우리가 아는 바로 그 문제입니다. 바라고 원하는 이상과 그렇지 못한 현실 간의 차이, 그것들을 바로 문제의 현상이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을 예로 들자면 이상적인 건 조회수도 쭉쭉 오르고 구독자 수도 쭉쭉 오르는 것이고요. 현실은 그렇지 못한 지금 이 모습이라는 거죠. 이렇게 제가 바란 이상과 그렇지 못한 현실 간의 갭 차이가 바로 문제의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모두가 예상했다시피 이건 진짜 문제가 아니라 본질적인 문제 때문에 발생한 결과에 불과하다는 말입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오셨으면 많은 분들이 지치셨을 것 같은데 잠깐만 쉬었다가 이어서 보는 걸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영상 잠깐만 멈춰두시고 바람 좀 쐬고 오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돌아왔을 때 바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쭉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깐만 쉬었다 오세요.
A few inches later.
문제의 본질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왜? 라는 질문을 던지셔야 합니다. 제 채널을 예로 들자면 왜 영상의 조회수가 만족할 만큼 나오지 않는 걸까? 왜 구독자 수가 내가 원하는 만큼 오르지 않는 걸까? 라고 질문하는 거죠. 그리고 이 질문에 어떤 답을 내리는지에 따라서 문제의 본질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미처 거기에 다다르지 못하고 문제의 사실에 머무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의 사실과 문제의 본질은 어떻게 다른 걸까요? 우선 문제의 사실을 제 채널로 설명드리자면 내 영상보다 더 재밌는 영상이 많기 때문이야. 사람들이 내 영상을 봐주지 않기 때문이야. 그런 것들을 문제로 설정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문제의 공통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당사자인 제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는 점입니다. 까놓고 말하자면 이런 문제 설정은 문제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서 찾는 남 탓의 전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문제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기획을 하는 사람이라면 결코 이런 문제의 사실 단계에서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본질적 문제가 무엇인지 정의할 수 있으시겠죠? 바로 직접 개선 가능하고 대처 가능한 문제만이 본질적 문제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흔히 성공의 구루들은 문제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문제의 본질 역시 구루들이 했던 말과 어느 정도 맥이 통하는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제 채널을 예로 들자면 왜 내가 원하는 만큼 성과가 나오지 않는 걸까? 내가 무엇을 놓치고 있는 걸까? 라는 식으로 질문하라는 뜻입니다. 저도 이 과정을 따라서 제 채널의 문제점들을 하나 둘씩 가설을 세우고 그에 따르는 해결책을 마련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과 달라진 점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맞혀 보시는 것도 꽤 재미있는 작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는 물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려준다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말은 결과를 대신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원리를 알려줘서 스스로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뜻입니다. 원리를 배우는 건 정말 중요하고 정말로 필요한 작업입니다. 원리를 배워야 언제 어디서든 본인이 원할 때 써먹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원리가 배움의 전부라고 해도 절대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책 기획은 이 형식이다는 기획의 원리를 저희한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원리의 핵심은 언제 어디서든 스스로 써먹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실제로 제가 그렇게 써먹고 있습니다. 원래 저는 커뮤니티 기획을 고민하던 때에 오늘 책 기획은 이 형식이다를 읽게 됐었는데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책에서 배운 원리들을 다른 걸 만들 때도 써먹고 있더라고요. 글을 쓰더라도 영상을 만들더라도 저는 항상 이 책에서 말해주는 원리에서 출발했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읽었던 기획력 강의책 중에서 가장 좋은 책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기획력 책들도 정말로 좋은 책들이 많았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기획이나 테크닉이 더 돋보이다 보니 원리에 대해서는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이런 것들이 가장 크게 드러나는 때가 해당 책에서 지정해준 범위를 벗어나고 그 책에서 가르쳐주는 걸 써먹지 못하는 저의 모습을 볼 때 그것들을 확신하게 됐습니다. 그런 반면에 오늘 책 기획은 이 형식이다에서 배웠던 기본 원리들은 언제 어디서든 제가 원할 때 바로바로 써먹을 수 있더라고요. 그렇기에 오늘 책이 다른 기획력 책들보다 초보들한테는 조금 더 좋지 않나 그렇게 덧붙이고 싶습니다. 네, 물론 현업에 계신 분이 오늘 저의 영상을 보신다면 야, 네가 뭔데 기획을 가르치고 책을 추천하고 앉아있어. 야, 너 기획에서 돈은 벌어봤냐? 라고 비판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비판에 대해선 제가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저는 기획 직무에서 그럴듯한 경력을 갖춘 사람이 아니고 현업자들이 보기에 작은 프로젝트 몇 개에 참가한 게 전부고요. 그거 말고는 영상을 만들거나 글을 몇 편 쓴 게 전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책을 더욱 진심을 담아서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기획을 너무나도 배우고 싶어하는 초보가 가장 크게 도움을 받은 기획력 강의, 기획력 책, 그게 바로 오늘 책 기획은 2형식이다입니다. 기획에 발을 들이고 싶은 분들께 오늘 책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고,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높은 커리어를 쌓아갈 수 있도록, 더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있도록 더욱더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도 같이요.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예쁜 댓글, 구독과 알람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저는 책방 주인 B급바치, 혹시나 하는 그 책도 읽는 곳, 여기는 B급 책방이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